아프리카티비에서 녹화한 러스트 플레이 영상입니다. 이 영상에는 다소 욕이 섞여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사람들이 아이템을 다 꺼, 꺼내갈 때 다, 다 꺼내가나봐. 야, 이거 다 꺼내가나봐. 야, 좀, 인벤토리 좀 다 채우지 말고 몇 개는 좀 비워놓고 가도 괜찮을 텐데.
다 필요한 건가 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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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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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. 누구십니까?
님, 문 이백오십 대 때리 부수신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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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 어, 아파, 아파, 아파. 야, 씨.
다 하오런. 죽, 죽을 사람 같은데?
쌍년.
님, 저거, 죽을 사람.
아니, 태어나자마자, 야, 태어나자마자 좀비가 달려오는 게 어딨냐고, 솔직히. 태어나자마자 좀비가 달려오는 게. 야, 이, 이 쌍, 이, 퍼킹 게임.
<laughs> 맞다이, 맞다이!
야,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 야, 먹을 거라도 한번 구해보자. 생존 게임인데 먹을 거 한 번 정도는 구해봐야지.
이 번, 이 번.
근데 왜 루팅 안함?
오, 한 방에 죽었어. 좋아. 뭔 소리야?
좀비, 좀비한테 왜 템 안 가져가?
아, 좀, 아, 좀비템, 좀비템, 좀비템. 어딨어, 어딨어. 가방, 가방 어딨어? 가방, 가방! 없는데? 예, 저 사슴도 놓치겠다. 아, 계속 때려야지 고기가 나와요? 아, 야, 고기 줘. 아, 가죽 주는, 아, 얘가 가죽을 주는구나. 어, 얘 미안하다. 자, 일단 이거 얻고. 오,
야,
야.
야, 야, 야,
이 근처에 가, 가방이 있을, 있을 텐데. 가방이 안 보이네. 야, 이씨, 무슨 좀비가 뭐 이렇게 쌓여있냐. 헬기 지금 쓴 거예요. Bleeding 멈췄고 지금 자동으로 피 회복되는 중입니다. 여기도 집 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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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여기 캠프파이어 있겠지? 설마 캠프파이어를 캐가는 그런 파렴치한 짓은 하지 않았을 거야.
야, 야.
설마 캠프파이어도 서- 설치 안 하고 사는 그런... 하... 님, 저 캠프파이어는 그냥 두고 다니시지 왜.
내가 한 거 아님?
난 사람들이 이게 왜 재밌다고 하는지, 이게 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는지, 예, 지금은 모르겠어요. 왜 인기가 있었었는지 모르겠네요.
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너, 내가 해리포터 있어, 여기 님.
어?
님 여기 해리포터 있어요. 막 누가, 하이, 막 씨발 무슨 뱀하고 대화하는 것처럼.
어디요?
뭐야, 이게?
I see you?
뭔 소리야?
뭐야?
좀비 소린가? 뭐, 뭐, 하이, 이래는 이래, 막.
아이작이요? I see you? 뭐, 뭐야, 뭐.
막 근처에서 막, 이러면서 뭐야, 이게 뭔 소리야? 아, 짜증나.
<laughs> 니 스토커, 스토커. I see you 그러면서 막, 사람이 장난치는 거다. 근데 주변 사람 없어요?
주변에 사람 없어, 사람 없어.
<laughs> 애플 공포 게임. <laughs> I see you 그러면서.
어, 짜증나. 이거 좀비 소리 아닌가?
님 나무 뒤에 있대요. 에위!
뭐지?
뭐, 뭐야. 나 안 들려.
뭐야? 나무가 아파하는 거라고? 뭐야, 왜, 이렇게 왜 들려, 이거?
어제 I see 그래서 막 그런 소리 들리네요.
뭐야, 이거 왜? 아, 마, 마운틴님이 저거 소리 내신 거야? 어디 있는데?
어,
보고 있으면 내 눈앞에 나타나봐요. 아, 왜, 왜 이래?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저, 어, 뭐야? 아, 야, 싫어. 아, 싫어. 어, 야, 싫어, 싫어, 싫어. 어, 싫어, 싫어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야, 저기 사람 있다, 저기 사람 있다. 야, 너 사람, 나 봤다. 야, 봤다. 야, 봤다, 봤다. 야, 어디가? 야, 이리 안 와? 야, 이씨. 야, 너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야, 어디서 똥냄새가 난다 했어. 야, 씨. 야, 이리 와. 이리 오라고. 야! 돌빡!
치는 거.
이렇게 어쩔 수 없지.
마운틴이 아니지?
뭘 구구구구야, 이 미친놈아!
아이고.
<laughs> 이리 와! 이리 오라고! 뭘 구구구구야, 구구구구래, <laughs> 미친놈아! 이리 와! 야, 미친놈아! 개새끼야! 이리 와!
야, 이 새끼.
죽여버릴 거야! 개새끼야!
야, 비둘기 새끼.
야, 이리 오라고! 야, 너 죽여버릴 거야!
야! 야, 이리 와. 넌 내가 죽어도 잡는다. 야, 이리 와! 너 내가 잡을 거야. 너 내가 죽일 거야. 너 이리 와. 이리 와, 너 죽일 거야. 에이씨.
들어와서
뭘 아이씨유야, 이놈아. 이리 와라. 야, 이리 와. 이리 오라고. 뭐라고, 뭐라고, 그래서 튀고 있어. 이리 안 와?
<laughs>
<laughs> 죽일 거야, 이거.
네 이 부분만 캡처해서 올려요.
야, 뭐야, 이씨. 빨리 안 와, 이거 너? 야, 너, 대가통을 빠갈라 그럴 거야, 좀 그냥. 야, 이 새끼야, 이리 안 와. 안 오냐고! 야, 와서 순순히 죽어. 야, 이씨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 너 지금. 야, 진짜 더럽게 잘 튀네. 어딨어?
아,
어디 갔어?
이제 핵 쓴다.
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아, 구구구마 미친 새끼.
뭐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시프트가 달리기라는데?
뭐야, 이게, 뭐, 뭐야, 저거? 아이씨. 야, 나 저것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빨간색 두드러기 돋았단 말이야.
니 나중에 다 또 오는 거 아님?
어, 아, 몰라. 또 오면 그때 죽일 거야. 아, 짜증나. 나 근데 이거 뭐야, 화면 주위에 이 빨간색 점, 이거 빨간색 테두리 이거 왜 안 없어져요?
그
아까부터? 체력 팔십 퍼센트나 차 있는데?
배고픔.
잠깐만, 나 이걸로 지금 화로 만들 수, 뭐지, 그, 뭐냐, 캠프파이어 만들 수 있겠지? <clears throat> 돌, 돌은, 돌은 나중에, 아까 전에 봤어요. 돌을 봤는데, 지금 나중에, 나중에.
애플이 그 방금 그 부분만 캡처해요. 아, 그 부분만 잘라서 올리세요. 유튜브에.
어, 씨. 어, 잠깐만, 어, 크래프팅 할 수 있겠지?
공포게임 러스트.
어, 이거 자, wooden door, shelter, 캠프파이어, 여기 있다. 크래프팅. 이거 닫아놔도 된댔죠? 이씨, 근처, 그, 그놈, 그놈 또 오나봐, 근처에, 그놈. 아이, 또, 뭐야, 아이씨유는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뭐,
님 이거 유튜브에 그 부분만 잘라서 올려요. 구구구구 미친 새끼.
어디야? 또 어디서 구구구 되는데. 야, 이씨, 죽여! 야, 이 새끼 죽여! 죽여, 죽여! 야, 이 씨발놈 새끼! 이 개놈 새끼, 쌍놈 새끼! 이 개새끼야!
새끼.
이 쌍놈 새끼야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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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고! 뭘 구구구구야! 밥 먹자, 이 새끼야! 돌밥이다, 돌밥! 야, 이리 와! 야, 이거 너 빨라서 때릴 수가 없잖아! 아, 야, 야, 너, 아, 야, 참아, 참아. 어, 참아. 어, 참아. 어, 안 돼. 더 이상, 더, 더 이상 두드러겠네, 이거. 아, 아, 빡쳐.
아, 미친.
<clears throat> 마, 마, 그러니까 마이크에 대고서 이렇게 짧게, 짧, 짧게, 짧게 말하는 거지, 저거, 저거 지금. 아, 야! 어, 짜증나. 죽이고 싶어. 뭐, 다 구워진 거 아니야? 아, 됐다. 오, 구워졌다, 구워졌다, 구워졌다. 오. 네, 먹고, 아, 이게, 이제 이거 먹고 저, 저 새끼 잡으러 간다. 와, 이거 많이 채워준다. 나 이거 빨간색 테두리 왜 안 사라지지?
아, 진짜 김치 기기 새끼.
Raw chicken breast. 닭가슴살이야? 잠깐만, 치킨? 왜 치킨요?
그거 어느 동물이든 잡아도 다 치킨으로 나옴.
<laughs> 님 왜 치킨요?
사슴 잡아도 막 닭가슴살 주고 막 돼지 잡아도 닭가슴살 주고.
이거 불 태우고 그럼 가자, 일단. 그거 설마 그 구구가 가서 쪼아먹고 가진 않겠지? 어, 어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 어딨어? 어딨어? 가까이서 들려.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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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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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미친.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
그래서 다녀.
씨, 미치겠네, 진짜. 여기 빨간 옷 좀비 있다.
구, 궁궁가가? 아,
오! 오케이. 어!